땅포.
우리 쌍포야 이제.
자, 이제 내가 공격이야. 야, 여기 드디어 저
아니 시작한 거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 이거 진짜 힘들어.
플레이야.
자 이제 강훈이 형 서브.
플레이.
게임 아니지? 게임 아니지?
자 플레이.
플레이. 오케이.
오. 1대0.
아, 왜 날 쳐다봐? 미안해.
아니,
지금이야.
나 들어간대?
플레이 하고 싶은데.
자 1대0이야.
나 들어간대?
아, 내가 이쪽으로 줘야 되는데 절로 줬구나.
내가 공격이야.
어. 아, 고민이 됐는데.
야, 거기서 한번 줘라. 신경 쓰여. 아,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
들어오나 나오나 좀 말씀이고 하지.
아, 자,
저 봐. 나가서 흔들리잖아.
아씨. 2대1. 감사합니다.
상대편가 있으면 오든지.
계속 놀고 있어.
저 봐, 나가서 흔들리잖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아니 지금 족구하는 거 축구하는 거 아니야?
야, 조한경!
왜?
저쪽에 가, 저쪽에!
자, 야, 집중.
집중, 집중.
2대1이야.
아, 좋아.
와, 역시. 좋아, 좋아.
가깝게 있어, 가깝게.
나이스.
야, 이쪽으로 꺾어.
아니 이거 발로 받아야지.
내가 왼발로 하니까 그게 뛰더라고.
아,
버리면서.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요, 맞아요. 앞에서 하지.
저 나고사 타가 그냥 조한경이 땡길래.
아, 비온다.
한경이가
3대1이야.
몇 대 몇이야?
5대0.
에?
3대1.
하나만.
3대1.
3대1. 자, 따라갈 수 있어, 따라갈 수 있어. 집중, 집중, 집중.
아이고.
그렇지.
아무것도 안 해요.
나 공격이야. 나 공격이야.
4대1. 아니, 갑자기 팀이 이상해. 아, 너무 낯설어 지금 팀이.
공격에 공격.
카메라, 카메라. 아니, 나 공격이야.
아유, 저 조한경이 너 뭐 하는 거야?
우산을 살짝 올리면은 이거 방수예요?
아, 카메라도 젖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수예요? 우산을 살짝 올리면 안 될까?
아니야, 됐어.
괜찮아요?
이거 덮어놓으려고. 방수 됐어요. 돼요? 어. 카메라 흔들렸나?
아이고, 시원해서 좋다.
뭐야,
아, 그
자, 플레이.
보다 보면 후출로도 막
빨리 갈게.
플레이.
너무 어수선해.
플레이, 플레이, 빨리 정리해야 돼.
자, 해.
올라오는데 오늘 공격 성공한 게 없어.
539개.
자.
아, 자연스럽게 공격으로 왔어.
아니야, 아니야, 나 야.
아니야, 요즘 공격이야. 둘이 알았어.
알아, 알아.
그래.
오케이.
나는 공격밖에 안 하더라.
넘어왔어. 둘이 잘해봐.
자, 이렇게 좋게 해주는데. 그렇지.
와! 오, 나이스. 야.
맞지? 이 정도야.
그렇지, 그렇지.
장로님 예리해.
정도야.
내 저걸 몰라서 저 다루는 걸 뭘로 봐요?
글로 가, 야, 글로 칠 거야.
들어와.
글로 칠 거야.
조한경 빠져. 3대2.
어.
아, 그래도 하나 해주고 갔어.
받아, 받아.
아유! 아우, 세. 아.
아, 센데.
좋아, 좋아.
멀리 받아, 멀리.
이게 그렇게 딱 안 붙을 수도 있는데.
응.
아이.
가운데.
있어, 있어. 올라오니까 이제 서브가 강해져.
오케이.
아. 모래로 내보내는 거야?
이 정도 파울을 했는데 이 정도 파울.
모래까지 뿌리면서 내보내기야? 자, 조한경 들어와. 이런 거 괜찮아? 그냥 모래 자꾸.
한 명 감고 해보고 해.
아유, 좀 서브 좀 하자 좀. 아씨, 이거 5번 이상 하면 파울이야.
이렇게 뭔가 올린다.
오, 아, 집중, 집중. 아, 아, 아니 그냥 자신감 있게 하자고.
아, 서로 차버렸어.
아, 좋아.
오케이, 내 소리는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우, 떨어지는 거.
아우.
화이팅!
오케이, good.
여기 떨어져 여기. 화이팅! 조금 더 와야 돼.
넘기면 돼.
나이스.
야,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아, 이건 뭐.
흰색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두 번째 다리를 조금 만나고
이건 두 번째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자, 자, 화이팅! 서브가 세게 온다.
아유 또. 야, 네가 앞에서 다 가려놓고 나보고 받으라 그러면 어떡해, 이씨.
아, 내가 공격 좀 하려니까 이게 이제 공이 안 오네, 건네요.
앞에서 다.
아, 김진봉 장로님 뭐 하고 있어?
진짜, 얘들 뭐 하는 거야, 진짜.
오. 아유.
예, 예.
아, 우리는 동우 씨.
생각이 안 나. 75? 85, 75? 85?
8호, 8호. 오. 아웃, 아웃.
아우 나. 아우 나.
오, 아웃인데.
86! 86.
아니요.
가. 서브 가.
나이스. 아니, 공격수가 왜 들어가?
그러니까 김진봉 장로님 이번엔 잘못했어. 뒤에서 중심을 못 잡았어.
아이고, 까비, 까비.
아, 역시.
그렇지.
그치. 자, 따라가, 따라가. 그치.
나이스. 또 뛴다.
아유, 쏘리.
들어왔어?
8.
따라가자.
아, 쏘리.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너무 미끄렀어.
08.
괜찮아.
자, 자.
08, 08.
너무 미끄렀어.
한 번 더. 빵!
왼발에. 아, 잘못 받았네.
8.
나이스.
나 공격 주놓고 이렇게 할까, 진짜. 아, 나이스. 8, 8.
8.
떨어뜨려놔야 되는데.
또 나가요. 계속 승부 쓰고 있는 거 아니야?
잘
자, 공격.
안 맞았어, 안 맞았어.
38.
자, 집중. 김진봉 장로님 뭐 하고 있는 게 없다.
자, 공격 한번 했어. 공격 1득점 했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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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공격 3득점이야.
저거 맞은 거 맞아요.
맞지, 맞지, 맞지.
알았어, 알았어. 맞았어. 네트도 안 맞았어.
공격 3득점이야.
몇 대 몇인데?
3대9.
3대9.
집중해야 되겠네.
야.
아, 역시.
뛰어가야지 자꾸.
일단은.
4-9.
아, 이거 도공사 영향이 커. 자,
안경이가 이쪽에 오면은 점수가 떨어지고 저쪽에 가면 상대편이 떨어지고.
보세요.
2단이야?
집중하자, 집중하자.
아우!
원거는 저렇게 가는 거야.
아, 처음 이겼다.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 김진봉 장로님 작전이 통했어.
그렇지, 내가 가야 하면 져주는 거야.
아, 역시.
어쩐 일이야?
왜 한 판도 이기지 못해갖고 제가 가.
어쩐 일이겠어?